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주제, 근거가 뭔가 싶은 주장, 출처를 알 수 없는 정보 많이 경험해 보셨죠? 확실한 근거 자료를 바탕으로 가장 최신 정보를 핵심만 전달합니다. 안녕하세요. 실버 퀸즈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Silver Queens입니다. 오늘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왜 중장년층의 라이프스타일 필수가 되었는지 그 숨겨진 장단점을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여러분, 건강검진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단순히 병 찾는 검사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최근 서울대 병원 연구에 따르면 정기검진을 꾸준히 받는 50대는 10년 후 의료비가 평균 37% 절감된다는 데이터가 나왔답니다. 그런데 반대로 불필요한 검사로 인한 스트레스와 과다 지출 문제도 함께 떠오르고 있죠. 지난주 부산에서 만난 55세 김미영 씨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평소 건강하다 생각했던 그녀는 국가검진에서 간 수치 이상을 발견받았어요. 추가 검사 결과 초기간 경변증이 진단되어 현재 월 5만 원 약값으로 건강을 유지 중이에요. 반면 3년간 검진을 미룬 60세 이철우 씨는 폐암 3기 진단 후 항암 치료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처럼 검진 시기의 선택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올해 7월 새로 도입된 AI 맞춤형 검진 프로그램이 화제인데요. 인공지능이 유전자와 생활 패턴을 분석해 꼭 필요한 검사만 추천해준답니다. 실제 58세 자영업자 박성민 씨는 이 시스템으로 불필요한 PET-CT 검사를 제외시켜 120만 원을 절약했어요. 정밀 검사가 꼭 필요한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을 구분해주는 스마트한 솔루션이죠. 경제적 부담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반가운 소식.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50세 이상 자영업자 대상으로 검진비 70%를 지원한답니다. 대전의 53세 카페 사장 최혜진 씨는 이 혜택으로 35만 원 상당의 검진을 10만 5천 원에 받고 당뇨 전 단계를 조기 발견했어요. 여러분도 지역 보건소에 문의하시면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검진 후 관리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부산 59세 김영수 씨는 고지혈증 진단 후 네이버 헬스 앱으로 6개월간 식단 관리를 했죠. 현미 위주 식단과 주 3회 운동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280에서 190으로 떨어뜨렸답니다. 건강앱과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하면 병원 밖에서도 지속적인 관리가 가능하죠. 삼성서울병원의 이중 확인 시스템은 과잉진단 문제를 해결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어요. 1차 검진 결과에 이상이 있으면 반드시 2명의 전문의가 재검토하는 시스템으로 작년 위양성률을 42%에서 18%로 낮췄다고 합니다. 이처럼 신뢰할 수 있는 병원 선택도 중요한 팁이죠. 55세 전후에 꼭 체크해야 할 3대 검사 항목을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골밀도 검사로 특히 여성분들은 갱년기 이후 필수입니다.
둘째, 심초음파를 통한 심혈관 평가, 셋째, 종양표지자 검사인데요. 광주 57세 미용실 사장 정미란 씨는 이 세 가지 검사로 조기 심장 비대증을 발견해 현재 주 2회 재활운동 중이에요. 디지털 헬스케어의 최신 트렌드는 삼성 갤럭시워치 6와 헬로우닥 앱 연동 서비스입니다. 61세 이민숙 씨는 이 시스템으로 24시간 심박수와 혈중 산소량을 모니터링하며 이상 시 바로 병원과 연동되고 있죠. 당뇨 환자의 경우 식후 2시간 혈당 측정값이 자동으로 주치의에게 전송되어 약물 조절에 도움을 받고 있답니다. 검진 공백기 관리를 위한 532 법칙을 소개해드려요. 검진 후 5일 이내 영양사 상담, 3개월 간격 수치 체크, 두 가지 생활습관 개선을 실천하세요. 대구 54세 택시기사 황정욱 씨는 이 방법으로 1년 만에 중성지방 수치를 320에서 110으로 낮췄습니다. 40대 중반 남성 A씨는 특별한 증상 없이 검진에서 공복혈당 240mg/dL를 기록했어요. 당화 혈색소 검사에서 9.5%로 당뇨병 진단을 받았죠. 안과 검진에서는 이미 당뇨성 망막병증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즉각적인 인슐린 투여와 식이 조절로 시력 손실을 막을 수 있었지만 검진을 2년만 더 미뤘다면 실명 위험에 처했을 거예요. 50세 초반 여성 B씨는 아버지가 대장암으로 돌아가신 후 매년 대장 내시경을 받았어요. 지난해 발견된 용종에서 초기 암세포가 확인되어 내시경 절제술로 완치됐습니다. 반면 가족력 없이 10년간 검진을 안 받은 60대 C씨는 진행성 위암 진단 후 1억 원이 넘는 항암 치료비를 지출 중이에요. 위암은 40세부터 2년마다 내시경 검사가 필수입니다. 대장암은 50세 이상 분변 잠혈 검사 매년 실시 후 이상 시 대장 내시경을 받아야 해요. 폐암 고위험군은 저선량 흉부 CT를 1년마다 받을 때 일기 발견율이 80%까지 올라갑니다. 국민건강보험 자료에 따르면 정기검진 수검자는 미수검자 대비 뇌졸중 사망 위험이 56% 낮습니다. 9년간 5에서 7회 검진을 받은 사람은 1에서 2회 군보다 전체 사망 위험이 남성 35%, 여성 22% 감소했어요. 의료비 측면에서는 조기 발견 시 치료비가 진행 단계 대비 10분의 1 수준으로 평생 2억 원 이상의 경제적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AI 건강관리 시스템 헬스가드는 개인 건강 데이터를 분석해 위험도를 알려줍니다. 인천 52세 김모 씨는 이 앱의 심박수 변이도 분석으로 부정맥 위험을 사전에 발견, 제세동기 삽입 수술을 피했어요. 2025년 3월 기준 전국 15개 대학병원에서 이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 중입니다. 검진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검진 전 3일간 고지방식 금지. 둘째, 아침 약 복용 전 의사와 상담. 셋째, 검진 결과지는 스마트폰으로 스캔해 보관. 서울 강남구 보건소의 50플러스 건강 캠프는 중장년층을 위한 맞춤형 검진을 운영합니다.
2024년 8월 기준 1,200명이 참여해 37명에서 조기 암이 발견됐죠. 무료 골밀도 검사와 영양 상담까지 제공되니 꼭 활용해보세요. 2025년부터 2년마다 실시되는 정신건강검진에는 우울증 스크리닝과 초기 치매 평가가 포함됩니다. 부산 58세 이모 씨는 이 검진에서 경도인지장애 판정을 받고 인지강화 훈련 6개월 만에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35점에서 72점으로 개선됐어요. 검진 결과지에 추가 관찰이 떠도 너무 걱정 마세요. 서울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2차 검진자 중 68%는 특별한 이상 없이 관리만 필요하다고 합니다. 전문의와 상담 후 3개월 간격으로 주요 수치만 추적 관리하면 되죠. 여러분의 건강은 오늘의 선택으로 결정됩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훌륭한 결과를 만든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Silver Queens였습니다.